오늘 저는 여러분들과 한 가지 주제에 관해서 얘기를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예전에 어느 한 날이었어요. 제가 길을 걸어가고 있는데 그날 바람이 아주 세차게 불었습니다. 그래서 지나가던 길가 바로 옆에 있던 그 철제 휴지통이 바람에 의해서 세차게 돌아가는 그런 모습을 보았는데요. 아주 열심히 돌아갑니다. 열심히 돌아가는 것은 맞는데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저렇게 열심히 움직이지만 실제적으로는 의미가 없는 순간입니다. 혹시 저희들의 삶도 그런 것은 아닐까요? 저 휴지통처럼 열심히 소리내서 살지만 의미를 찾기 힘든 나날의 연속. 저는 여기서 여러분들께 중요한 질문을 드리고자 합니다. 우리는 왜 살까요? 우리 삶의 의미는 도대체 무엇일까요? 많은 대답이 있을 수 있고 그 명백한 답을 가지지 못한 분들도 계실 테고, 명백한 답이 없기 때문에 생각하고 싶지 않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겁니다. 그렇지만 이슬람이 제시하는 삶의 의미는 아주 명확합니다. 이슬람에서 말하는 삶의 의미는 우리가 창조된 것은 하나님을 경배하기 위해서입니다. 자, 하나님이라는 존재에 대해서 생소할 수도 있고 경배가 무슨 뜻인지 크게 와닿지 않을 수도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이것은 삶에 있어서 너무나도 중요한 문제입니다. 우리가 왜 사는지, 하나님을 경배하기 위해서 우리가 삶을 살아간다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 여러분 한 번 더 알아보고 싶지 않으신가요? 한국인 무슬림들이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슬람 챗으로 들어오셔서 그들과 함께 삶의 의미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어 보시길 권장드립니다.